자, 오늘도 인천대공원에 나왔습니다. 아, 물이 졸졸졸 흐릅니다. 맨발이 갑입니다. 캬, 멋지죠? 얼반치기입니다. 역시 오늘도 대끼리 아버지는 핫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맨발길이 생겼습니다. 와, 끝내줍니다. 이야, 이건 뭡니까? 으아, 완전히 오리지널 황토입니다. 이야, 대박 났습니다. 이야, 이렇게 멋진 길이 생겼습니다. 이야, 역시 인천대공원은 대길입니다. 와, 끝내줍니다. 이야, 이제 맨발 걷기가 완전히 대중화가 됐습니다. 저, 저기 전부, 전부 맨발길로 바뀌었습니다. 이야, 이거는 알고도 안 하면 바보입니다. 이야, 끝내줍니다. 아, 역시 인천시청에서 관리해주는 나만의 공원입니다. 이야, 이건 뭐, 이야, 이거 흙을 이렇게 많이 깔아놨습니다. 이야, 이거 완전 명소가 되겠습니다. 명소. 크, 보약을 먹어야 됩니다. 보약. 이야, 맨발이 완전히 보약입니다. 크, 끝내줍니다. 이 황토 색깔 보이시죠? 빨갛습니다. 아, 이걸 최소한 사십 분 이상을 걸어야 됩니다. 크, 맨발 걷기의 세 가지 이론. 첫째, 발바닥 아치 이론. 발바닥이 굽혀졌다 펴졌다 하면서 발바닥이 전체가 운동이 됩니다. 발바닥 아치 이론. 그 다음에 발바닥 지압 운동. 이걸 걸음으로 해서 발바닥에 지압이 됩니다. 이야. 그 다음 발바닥 접지, 접지 이론. 발바닥을 이렇게 딱 땅에 대고 있으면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가 바깥으로 쫙 빠져나가게 됩니다. 크, 이거 벌써 느낌이, 아, 끝내줍니다. 야, 길이 이거 엄청나게 긴데요. 이야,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크, 끝내줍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이야, 이건 뭐, 이야, 완전히 자연병원입니다. 자연병원. 캬, 역시 대끼리 아버지는 핫길입니다. 핫길이 아버지는 대길입니다. 와, 끝내줍니다. 이 촉감이 대박입니다. 와.
이야, 엄청난데요, 길이. 이야, 이거 뭐 끝이 안 보입니다. 이야, 이거를 알고도 이용을 안 하면 바보입니다, 바보. 이야, 완전 이거 새로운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야, 역시 아하, 맨발이 역시 끝내줍니다. 이야, 끝이 안 보입니다. 끝이. 캬, 이거 감촉이 엄청납니다. 와, 이야, 캬, 자연적으로 치유가 됩니다. 아, 자, 보시죠. 이야, 저기서부터 이야, 끝내줍니다. 와, 끝이 안 보입니다. 캬, 역시 어, 이 맨발이 완전히, 이야, 어마무시한 길입니다. 완전히 이거 명소가 되겠습니다. 이쪽도 있습니다. 이야, 이야, 역시 오늘도 맨발이 갑입니다. 갑.